박선비와 정선비는 우리 국토의 구석구석을 누비고 있습니다.
박선비, 그만 올라가세. 어디까지 갈 건가?
정선비, 더 높이 올라가야 하네. 산 밑의 풍경을 한눈에 다 담을 수 있을 정도로 높은 곳까지 가야 해. 저 섬 너머에 작은 섬들이 있네. 우리 국토의 남쪽 바다에 이렇게 섬이 많다니.
내일이면 산 아래의 구석구석을 돌아다닐 텐데 왜 이렇게 고생을 하는 것인가?
나무보다는 숲을 먼저 보라 라는 말이 있다네. 부분보다는 전체를 먼저 살펴야 한다는 말이지. 이렇게 보고 나서 구석구석을 살피면 지도를 그릴 때 도움이 되거든.
자네는 왜 지도를 그리는 것인가?
사람들에게 우리 국토의 모습을 알려주고 싶기 때문이지. 우리가 살아가고 우리 후손이 살아갈 국토를 잘 알아야 우리 국토를 더 소중히 여길 것이 아닌가.
그렇지. 그래서 나도 자네와 함께 돌아다니며 우리 국토에 관한 글을 쓰고 있는 것이지.
그러니까 불편은 그만하고 더 올라가 보자고.
박선비, 조금만 더 쉬었다가 가세.